당신은 원하는 조건을 모두 만족하시나요? 우리는 채용 담당자, 컨설턴트, 경력직 구직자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이직 채용 활동을 편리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결국 우리는 당신이 원하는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 더 편리하고 효율적인 스마트한 툴을 개발했습니다. 웹과 모바일에서 완벽하게 구현되는 관리 툴은 인사 담당자, 구직자, 헤드헌터가 업, 직종, 관심 분야에 따른 인재를 더욱 쉽게 컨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당신의 성공을 위한 채용 프로젝트, 잡인덱스. 그래픽 디자이너인 이 사람은 업무량, 강도에 비해 적게 받는 연봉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그의 상황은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이직 활동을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인터넷에 쉴 틈 없이 업로드되는 채용 정보를 하나하나 찾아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 채용 담당자는 다음 분기에 있을 회사의 대형 프로젝트에 바로 투입할 만한 그래픽 디자이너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인구직 업체 등에서 오는 자료들은 각각 다른 템플릿으로 채용 담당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컨설턴트들 역시 마찬가지죠. 지원자들의 resume 정리만 해도 셀 수 없는 시간을 보냅니다. 문제는 그것이 아닌데 말이죠. 너무 많은 구인구직 사이트에 쉴 틈 없이 업로드해야 하는 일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또한 구인 광고 역시 정확한 타겟팅을 위한 준비기간, 한정된 예산 등으로 쉽지 않습니다. 분명히 두 사람은 서로가 원하는 조건을 맞춰줄 수 있지만 다양한 변수로 쉽게 만날 수 없습니다. 이 두 사람은 우리의 스마트한 채용 프로젝트 툴로 너무나도 쉽고 빠르게 연결됩니다. 채용 담당자 헤드헌터는 잡인덱스의 채용 툴을 활용해 업, 직종, 관심 분야 기반으로 정확하게 타겟팅된 채용 광고를 진행합니다. 구직자는 출퇴근길 십 분 동안 자신이 원하는 curation된 정보를 받아보게 됩니다. 몇 번의 클릭이나 터치만으로 채용 담당자, 헤드헌터, 구직자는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게 되고 컨택된 사람들의 명함철 관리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지속적으로 연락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한 툴은 미팅, 면접 등의 스케줄을 관리하고 확인하며 인사 채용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렇게 채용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구직자는 연봉 인상, 채용자에겐 최고의 인력이라는 둘 모두가 원하는 조건을 만족시켜줍니다. 만족감은 서로가 윈윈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연봉이 인상된 구직자는 더 열심히 일하여 회사에서 중요한 입지를 다지게 되고 그 공은 자연스럽게 그를 채용한 채용 담당자에게 돌아가게 되죠. 여기 다음 주까지 빈자리를 대신할 프로그래머를 찾는 채용 담당자가 있습니다. 그는 너무 많은 정보를 파악할 만한 시간이 부족해 보입니다. 지금 이 사람에게 필요한 건 시간, 추가 예산, 당신을 위한 스마트한 채용 프로젝트, 더 좋은 기회 잡인덱스.